제가 영상을 자주 못 올린 이유는 명확합니다. 현재 저는 영상 편집자 취직을 하기 위한 취준생입니다. 매일 알바몬, 잡코리아, 사람인에서 거주하고 있습니다. 슬슬 소리 지르면서 게임을 하기에는 부모님 눈치가 보이는 이십칠 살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정도 유튜브 채널에만 집중하기에는 현실적인 문제에 부딪히고 있었습니다.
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.
그리고 점점 나이가 들어가는 부모님의 얼굴이 보였습니다. 어머니 아버지 사랑합니다. 그러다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삼 년 정도 사귀었던 여친과도 결별하게 되었고 멘탈이 나가 있었습니다. 한동안 방구석에서 울면서 넷플릭스만 본 것 같습니다. 현재는 다시 좋은 인연을 만났습니다. 사랑해. 그 이후 저는 영상에 대한 공부를 하기 위해 이월 칠월까지 영상 편집 학원에 다녔습니다. 그래서 많이 바빴습니다. 십팔 그리고 서민은 방탄두 빼고 쓸 날두형이 없다는 게 현타가 오졌습니다. 거의 일 년 반 넘게 방탄두와 함께 했는데 더 이상 쓸 시즌이 없습니다. 신두형 없는 피파는 피파가 아닙니다. 십팔. 비티비 신두형과 할 건 다 해본 것 같습니다. 일단 소리를 지를 수 없는 환경이 되어버려서 그에 대한 고민도 컸습니다. 저는 티티에스 프로그램을 사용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. 요즘 친구들과 배그를 자주 했었는데 너무 재밌는 겁니다. 솔직히 에프씨 온라인에 지쳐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배그를 좀 파보려고 합니다. 하지만 신두형에 대한 마음은 늘 가져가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배그를 더 많이 하는 대신 사랑하는 신두형의 마음을 담아보기로 했습니다. 만 삼천 원 들었습니다. 시우우우.
I love you C R seven.
배그의 기초를 다진다는 마음으로 강한 친구 육군 출신답게 케이투를 통해 치킨을 먹고 다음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영상을 제작해보니 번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저의 목표는 유튜브로 수익 창출이 나서 유료 차량 스킨을 구매하는 겁니다. 저에게 힘이 되어 주십시오. 항상 사랑합니다.